요 옆에 그 한식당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. 막 분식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멕시티에 왔을 때 보고 싶다, 구독자다, 유튜브 잘 보고 있다, 한번 식당에 와주면 안 되겠니? 라고 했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갔는데 한번 말 안 했어요. 말 안 하고 깜짝 이벤트? <laughs> 그냥 한번 찾아가 보려고, 구독자분이시니까. 그래서 과연 어떠한 반응을 보이실지.
깜짝 이벤트.
손님 많다. 과연 사장님이 계실지 모르겠네요. 사장님이 계실지 안 보이죠? 아, 없는 것 같아요. 다 현지인이다.
Hola. 아, 오늘 안 왔대요.
아, 오케이. 와, 사장님도 안 계시고 문도 닫았대요. 아쉽다. 그래서 찾아왔는데. 아.
가보자. Sí, adelante. 애기 낳대요. 6시 37분에 태어났고 딸이고 3.15kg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눈물 날 것 같아. 아씨. 아, 이거 너무 감사한 거지. 너무 감사하니까. 브루스리님 안녕하십니까. 아, 제가 오늘 어제 올라온 그 브루스님 영상 보고 마지막에 저희 가게가 올라온 것까지 봤습니다. 아, 그때 제가 뭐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날 저희 딸이 태어나가지고 제가 그날 저희 가게를 비웠거든요. 근데 또 하필이면 또 그날 또 오셔가지고 만나뵙지도 못하고 너무 아쉽네요. 거기다가 또 게다가 제가 또 브루스님 톡을 보고 저 아는 동생으로 또 착각을 해가지고 말까지 제가 이상하게 해버리는 바람에, 제가 그렇게 착각만 안 했어도 제가 브루스님이라는 것만 제가 인지를 하고 있었어도 제가 톡으로 좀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곧 가게로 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래, 그렇게만 톡을 보냈어도 브루스님을 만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쉽네요. 그날 그 톡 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한번 또 그 뒤후로 또 톡을 했잖아요. 그때도 너무 아쉬웠는데 어제 그 브루스님 그 유튜브 올라온 그 영상을 보니까 아, 그 아쉬움이 너무 더 크네요. 한번 만나 뵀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아, 지금 아직도 남미 지금 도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행 조심히 잘 하시고요. 계속 그 영상 올라오는 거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다음에 또 MEXICO에 오실 일이 생기셔서, 아니면 기회가 생기셔서 오신다면 그때는 정말로 꼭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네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너무 아쉽고요. 여행도 조심히 잘 하시고요. 즐겁게 꼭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Adiós!